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실쌤입니다. 오늘은 지시대명사로 물건의 가격을 묻고 답하는 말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시대명사가 혹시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지시대명사는 특정한 사람이나 동물, 장소, 사물 등을 지시하는 대명사예요. 예를 들어서 이것, 저것, 이것들, 저것들 이렇게 어떤 물건들을 가리키는 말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영어로 지시대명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그 지시대명사를 활용해서 물건의 가격을 묻고 답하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예전에 배웠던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격을 물어보는 말은 어떻게 썼었죠? 맞아요. How much 라는 말을 썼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how much 라는 말을 떠올려 보고 그 뒤에는 이 수박, 이 수박은 이라는 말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수박 어떻게 말할 수 있죠? 일단 수박은 watermelon, 그리고 이 수박은 이것, this를 활용해서 this watermelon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How much is this watermelon? How much is this watermelon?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가까이 있는 한 개의 수박이 얼마인지 물어보는 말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조금 멀리 있는 수박을 얼마인지 한번 물어보는 말을 해볼게요. 저 수박은 얼마인가요? 일단 그러면 얼마인가요? How much? 를 떠올리시고 저 수박은 this가 아니라 that watermelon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 같이 How much is that watermelon? One more time. How much is that watermelon? Very good. 이렇게 멀리 있는 한 개의 수박의 가격도 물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가까이에 있는 여러 개의 수박들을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한 개의 수박은 아까 this watermelon, 이 수박이라고 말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이 수박들, 여러 개의 수박들은 s를 붙여줘야겠죠. 그래서 watermelons, 그리고 이 수박들은 this가 아니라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리가 these를 씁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말해볼게요. How much are these watermelons? One more time. How much are these watermelons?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멀리 있는 여러 개의 수박들을 생각해 볼게요. 저 수박들은 얼마인가요? 이번에도 how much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여러 개이기 때문에 how much are 그리고 여러 개의 수박인데 멀리 있기 때문에 these가 아니라 those, 저것들이라는 말을 써서 How much are those watermelons? 라고 물어봐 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How much are those watermelons? How much are those watermelons? Very good! 자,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여러분이 배운 것을 한번 공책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오늘 4가지 지시대명사를 배웠죠? 이것, 저것, 이것들, 저것들. 가까이에 있는 것들과 멀리 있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This, that, these, those. This, that, these, those. 이 수박, 저 수박, 이 수박들, 저 수박들로 바꿔 읽어보겠습니다. This watermelon, that watermelon, these watermelons, those watermelons. 잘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이 공책에 배운 것들을 선생님처럼 그림 형식으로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을 중심으로 가까이 있는 한 개의 수박을 그리고 또 가까이 있는 여러 개의 수박을 그리고 멀리 있는 한 개의 수박, 멀리 있는 여러 개의 수박을 그린 다음에 이것, 저것, 이것들, 저것들을 그 옆에 함께 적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잘했습니다, 여러분. Goodbye.